토마토 마스터 전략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전략들 점검해 보겠습니다. 최창준 전문가는 지수보다는 종목, 실적에 따른 차별적인 주가와 수급 보고 있습니다. 여인수 전문가는 중가권의 대형주가 지수의 조정과는 무관하게 시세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시장은 지수보다는 종목별 수익률을 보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김석철 전문가는 삼성전자 급락 그리고 이제 대안을 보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LG그룹주, 또 자동차 부품주와 화학, 철강, 조선 등 산업재 핵심 종목에만 주목하자고 전략 주셨습니다. 그래서 김대복 전문가는 중국의 경기 상황이 아직은 좋지 않기 때문에 경기에 민감한 시클리컬한 업종으로의 매기 확산이 아직은 시기상조다. 다만 이제 화학주는 투자해볼 만하다 이렇게 좀 전략을 선별적으로 주셨고요. 유성식 전문가는 FOMC와 태양광 산업을 분석해 주셨는데 태양광 관련주는 3분기, 늦어도 4분기부터는 실적도 같이 좋아질 것으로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최창준 전문가 연결이 돼 있는데요. 자세하게 좀 전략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최창준입니다.
네, 자, 오늘 전략으로 지수보다는 종목 또 실적에 따른 주가와 수급 차별화 이렇게 주셨는데요. 먼저 코스피를 보겠습니다. 이 코스피 쪽에서 이 종목 차별화 나오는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실적입니다. 실적에 관련돼서 주가의 양극화가 나타나고 있는데, 일주일 전만 하더라도 삼성전자 2분기 영업이익 전망이 8조 5천억에서 한 9조 5천억 정도까지 이렇게 예상이 됐었는데, 오늘 증권사 레포트가 한 서너 개가 나왔는데, 삼성전자 2분기 영업이익이 8조 5천억 이하, 8조 원부터 8조 원도 깨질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거기에 따라서 삼성전자가 약세를 보이는 거고, 그리고 외국인들의 삼성전자 보유 한도가 50.9% 정도로 외국인들이 살 만큼 샀습니다. 그 상태에서 실적 부전 전망이 나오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약세는 조금 더 지속될 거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최근에 LG그룹주가 상승하는 이유는 최근에 LG전자 G3 출시가 되면서 스마트폰 판매가 호조된다는 그런 시장의 반응이 나타나면서 거기에 따른 LG전자의 상승, 그리고 또 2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 지금 테슬라 자동차 관련돼서 얘기가 나오면서 LG화학의 실적 전망에 관한 긍정적인 흐름, 그리고 또 애플 아이폰 출시가 임박돼 있기 때문에 올 하반기 출시가 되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LG 디스플레이의 긍정적인 실적 전망, 그리고 LG 이노텍의 강세는 LED라든지 또 스마트폰 부품 회사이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이렇게 봤을 때 LG그룹주의 상승 가능성도, 상승이 지금 일어나는 것도 실적이다. 그리고 하이닉스가 계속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이유도 반도체 경기 호황에 따른 미국 시장에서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또 인텔 관련된 종목들의 강세 이런 것들. 거기에다가 최근에 중국 시장 자체가 약간 그 중국 상해 종합지수도 호전되고 있고 좀 상승적으로 약간씩 상승 방향을 잡고 있고, 또 중국 경기 관련된 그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서서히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최근에 삼성전자의 공백을 메꿀 수 있는 화학주, 철강주, 기계주, 그런 종목들의 그 저점에서 반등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정유주하고 태양광, 건설주는 지금 경기 민감주 중에서도 화학, 철강, 기계에 비해서 하이 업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유주는 계속 지속적으로 반등 시 그 매도 의견을 지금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태양광이나 건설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정도 기술적인 반등에서 이평선 저항선이라든지 추세 저항대가 나타나게 되면은 그런 종목들이 정리하셔가지고 좀 더 강한 경기 민감주 쪽으로 교체 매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도 같은 방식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역시 지수는 좀 주춤한데 뭐 종목별로는 상당히 뭐 급등하는 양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도 역시 실적에 따라서 좀 분류가 된다고 보십니까?
일단 스마트폰 관련된 그 스마트폰 시장 자체의 그 실적 부진이 지금 한두 달 전의 일이 아니고요. 적어도 작년에 3분기, 4분기 때 그때부터 휴대폰 시장의, 스마트폰 시장의 그 실적이 조금 둔화가 되는 전망이 나왔고요. 거기에 관련돼 가지고 스마트폰 관련된 종목들이 2012년도, 13년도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다가 그 주가가 이번에 1분기 실적도 발표가 다 나왔지만은 영업이익률이 반토막이 다 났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실적이 안 좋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그 부품 회사들, 스마트폰 부품 회사들 당연히 안 좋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 투자가나 외국인들은 그 스마트폰 관련된 전기전자 업종의 그런 부품사의 그 기업들의 그 주식을 다 자기네들 포트폴리오에서 다 빼버렸습니다. 그러면서 거기를 메꿀 수 있는 게 이제 바이오 헬스케어라든지 반도체 관련된 장비 업체들, 그리고 중국 소비 관련된 업종, 그리고 사물 인터넷 이렇게 한 네 가지 섹터 관련된 그런 업종에서 그 종목들이 강세가 나타나고 있고요. 거기에서 중요한 거는 실적 호전과 시장 지배력이 높은 거, 이 두 가지가 같이 병행되는 그런 기업들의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고, 실적이 부진한 지금 스마트폰 관련된 종목은 진짜 그 코스피 시장에서 정유주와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술적인 반등이 일어났을 적에 내가 손실이 얼마가 났든지 간에 서서히 비중을 축소하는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스피하고 코스닥 거의 같은 양극화 그런 시장이 계속 진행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마스터전략 최창준 전문가였습니다.